어, 기업 분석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겠습니다. 어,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은 어, 무엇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썸네일에는 씨엠오와 바이오시밀러 이렇게 이제 써드렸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로직스지만 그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가 굉장한 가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도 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업을 제대로 분석하려면 바이오로직스와 바이오에피스의 모멘텀을 각각 분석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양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영위하는 사업이 뭐 아예 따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세밀히 보면은 조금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구분하면서 보셔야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조금 더 어, 편하게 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선은 이제 뭐 차트를 보기 전에 그 내용부터 한번 볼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갔는데, 썸네일에 써드린 대로 이제 씨엠오와 바이오시밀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씨엠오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이 바이오시밀러는 삼성바이오에피스입니다. 어, 아까 제가 에피스라고 잘 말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입니다. 네, 삼성바이오에피스. 그래서 요 부분을 한번 보면은 그 이 CMO 사업이라는 게 일단 계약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제약사와 계약을 해서 의약품 제조라든지 품질관리, 전임상 이런 것들을 대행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좀 더 쉽게 표현하면 글로벌 제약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약품 생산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한 부분을 요구해요. 그럼 제약사의 요구대로 생산해줘요. 그게 씨엠오입니다. 그래서 씨엠오는 쉽게 말하면 그냥 제약 공장이라고 보셔도 돼요. 어, 그러니까 주, 고객사가 주문한 대로 이제 마, 약을 찍어서 만들어주는, 네, 그런 사업이 이제 씨엠오다라고 보셔도 어, 무방합니다. 그리고 자회사인 이제 삼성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 바이오시밀러 업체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 바이오시밀러 부분은 유럽에 대한 매출이 꾸준하게 확대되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삼성바이오에피스의 바이오시밀러 삼 종이 어, 작년 유럽에서 팔천오백억 정도 네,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CMO 사업과 자회사의 사업이 모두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든 원동력이었다라는 거죠. 어, 실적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작년 기준으로 보면 매출이 칠천십육억 원 정도, 어, 칠천십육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구백십칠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출 같은 경우에는 그 공장 가동률이 상승했고 원달러 환율이 좀 높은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수출 부분에서는 좋은 실적을 냈다고 볼 수 있고요. 영업이익도 높은 수준의 증가를 보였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억이었, 이천억 정도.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하긴 했지만 작년에는 그 일회성 이익이 삼천구백억이 반영됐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거하면 순이익도 크게 개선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괜히 간 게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종료됐던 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제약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될 행사, 가장 중요한 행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계 최대 제약 행사면서 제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중요하다고 말한 거는 여기서 이제 신약 발표나 뭐 이런 것만 하고 땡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계약이나 수주나 이런 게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중요한 거고 당연히 참여 기업을 분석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전 영상에 제가 많이 올려드렸고, 어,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어, 참여 기업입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이제 참여 기업이에요. 그래서 참여를 해서 성과를 냈는데 여기서 이제 성과를 낸 게 CMO 서른다섯 건, 그리고 씨디오 마흔두 건, 그 다음에 씨알오 열 건을 수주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씨엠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제약 공장 관련된 거, 이제 약을 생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탁 생산이죠. 주문대로 생산하는 거에 이제 초점을 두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두 번째 나온 씨디오는 뭐냐? 이건 위탁 개발입니다. 의약품을 대량 생산할 수 있도록 생산 공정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엠오는 그냥 주문한 대로 만들어주는 거고, 씨디오는 그 주문한 대로 만들어주는 건 맞긴 맞는데 의약품 대량 생산이라든지 생산 공정이나 이런 것들에 더 간섭을 해서 더 잘 될 수 있도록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쪽으로 생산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엠오보다는 좀 더 능동적이죠. 그 다음에 이 씨알오라는 것은 위탁 연구입니다. 어, 위탁 연구는 신약 후보 물질을 발견하면 그에 대한 이제 유용성 평가, 그 다음에 이게 상업화로 쓰일 수 있을지에 대한 품질 테스트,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게 씨알오예요. 그러니까 씨엠오보다는 씨디오가 좀 더 능동적이고 씨알오가 좀 더 부가가치가 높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어쨌든 세 개 다 수주를 많이 하면 좋은 건 맞는 거니까. 그래서 앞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수주를 계속해서 늘리기 위해서 그 공장을 늘려나가고 있고요. 공장의 가동률도 꾸준하게 어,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한 가지 그 디스카운트 요인이 있어요. 바로 분식회계란 말이에요. 이게 결론이 안 났어요. 결론이. 근데 어쨌든 결론이 안 났으니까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것은 맞잖아요. 기존에 이 삼성바이오 분식회계 사건을 그 반부패 수사부라는 데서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그 경제범죄 형사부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뭐 개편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이게 바뀌었다고 해서 뭐 특별히 좋아지거나 나빠지지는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건 차이는 딱히는 없어요. 근데 어찌되었던 간에 어, 분식회계 관련된 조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의혹이 있는 건 많습니다. 예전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할 때 뭐 그룹과 차원의 개입이 있었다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이 합병할 때 합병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삼성물산의 물산의 실적을 축소했다 이런 의혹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의혹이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기업 가치를 부풀리기 위한 분식회계를 했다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 부분에 분식회계가 뭐 있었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지금에 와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근간을 흔들 만한 악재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어요. 어, 왜냐면 어차피 이런 기업의 가치는 시장이 평가하는 거고 그게 주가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그 장부 부풀리기 이런 부분이 있었다고 해도 시장은 시장 나름대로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가치를 매겨서 그걸 포함시켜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에 반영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이번 분식회계 회계 조사 결과에서 이거 완벽한 분식회계야, 완전 잘못됐어, 이런 굉장히 극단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건 제 생각이고 앞으로 조사가 진행되는 과정을 조금 더 어, 보실 필요는 있겠죠. 어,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십이 주 신고가잖아요. 이게 가격으로 보면은 좀 비싸다고 볼 수도 있어요. 뭐 피이알 value 기준으로 오십 배도 넘으니까. 근데 이게 몇 년 전에는 이제 적자였다가 최근에 흑자로 조금씩 조금씩 전환되면서 흑자를 늘리고 있으니까 추세적으로는 실적 개선 속도가 좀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본다면 추가 상승 가능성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라는 것은 일 년 동안 매수한 사람 중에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니까 가볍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은 홀딩하시는 게 맞겠죠. 기술적으로는 오 일 이평선 깨기 전 홀딩 요 정도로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지만 어, 삼성바이오에피스는 바이오시밀러 업체고 그 가치의 상당 부분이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녹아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는 것은 바이오시밀러 업체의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느 정도는 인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셀트리온 관련주의 투자 심리를 개선시킬 수도 있다. 여기까지 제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부분도 계속해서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